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블루베리입니다. 하우스에 있는 아이들을 또 이렇게 좀 보여드려 볼게요. 아유, 이거 좀 보세요. 미션입니다. 미션 잎이 하나도 안 보여요. 얼마나 꽃이 많이 피는지. 작은 화분입니다. 화분도 크지도 않아요. 요런 작은 화분입니다. 이런 작은 화분. 좀 키가 좀 맞으라고 여기다 이렇게 화분 위에다 올려놨거든요. 오래됐습니다. 작은 거 하나 구입했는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됩니다. 목대가 이렇게 됩니다. 작은 거 하나 구입했는데 이제 5년 됐죠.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예쁘게 풍성하게 꽃을 피우려면 좀 작게 해볼게요. 예쁘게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우려면 좀 차게 키워야 됩니다. 겨울에 차게, 원래 이게 노지 월동이 되거든요. 남부는 너무 잘 됩니다. 해마다 노지 월동을 시켰는데 올해는 이제 하우스가 있어 놓으니까 이제 일찍 여은 거죠. 하우스에서 이렇게 조금 따뜻해 놓으니까 꽃을 일찍 핀 겁니다. 좀 차게 키워야 됩니다. 베란다에서도 차게 키워야 됩니다. 베란다에서도 다 이거를 꽃을 철쭉과 아질리아과를 다 잘 키운다고 하시는데 차게 키우면은 꽃을 예쁘게 풍성하게 이렇게 피워줍니다. 그리고 햇빛이 필요합니다. 지금 이렇게 꽃이 피었을 때는 반 그늘에 두지만은 피기 전에는 햇빛이 충분해야 이렇게 꽃을 많이 피워줍니다. 한 다발로 이렇게 피워줍니다. 그 물을 또 참 좋아합니다. 꽃이 이거 보세요. 거름을 유박을 넣었는데요. 이게 3월 달에 거름을 넣어줘야 됩니다. 늦게 넣어주면은 오히려 웃자랍니다. 그래서 빨리 넣어줘야 됩니다. 3월 달에. 이렇게 너무 풍성하게 잘 크고 있죠. 미션입니다. 해마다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는데 와, 올해는 더 많이 피었네요. 이게 옆에 가지만 안 잘라졌으면 더 예쁠 텐데 요 가지가 이렇게 이제 뿔나져서 이렇게 돼 있는 상태죠. 너무 예쁩니다. 요것도 켈리 맨날 넘어지고 자빠지고 하면서 제가 아버지랑 같이 넘어지고 자빠지고 합니다. 그래갖고 이제 요 뿔나져서 이렇지, 이것도 진짜 예뻤거든요. 이것도 다 작년에 구매한 켈리고. 은하철쭉 보세요. 은하철쭉 정말 예쁘게 이렇게 꽃을 오랫동안 볼 수 있는 거는 그늘에다 키워야 됩니다. 꽃이 피었을 때 햇빛을 실컷 보여주고 그늘에다가 놔야지 꽃을 이렇게 피워주는데요. 햇빛이 종일 드는 곳에는 빨리 꽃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진짜 키우기 좋은 꽃이죠. 문만 좀 열어놓고 시원하게 해주고, 남양 쪽은 정말 꽃 키우기 좋은 곳입니다.
그러니까 또 이제 오전에 문 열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참 예쁘게 꽃을 보겠습니다. 베란다에서도. 금황입니다. 금황. 금황도 엄청나게 피었는데 이렇게 이제 지고 있습니다. 잎이 안 보였거든요. 이 정도 되면은 따줘야 됩니다. 꽃인 아이를 여기 보면 꽃이 이렇게 졌지 않습니까? 요거를 제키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늦게 따주면 오히려 더 잘 안 돼요. 이렇게 딱 이렇게 되면 깨끗하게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끊어지지 않게끔 완전히 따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꽃이 완전 지고 나면 거름을 넣어줘야 됩니다. 거름을. 저는 거름을 지금 요 꽃피라고 거름을 넣어놨는데 이래도 꽃이 지고 나면 거름을 넣어줘야 됩니다. 제가 요 제대로 안 땄네요. 이렇게 보면 이런 거 이렇게 완전 제껴서 요렇게 제껴서 완전히 따내야 이렇게 많이 이 새싹을 올립니다. 새싹 올리는 것마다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 자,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또 이렇게 한 번 더 설명드립니다. 여기 좀 보세요. 아, 딱 이것도 참 키우기가 쉬운 게 이 철쭉과 아젤리아과인데 이거 보세요. 이거는 막 옆으로 많이 뻗어 나갔습니다. 꽃이 지고 나면은 손질을 해줘야 되겠어요. 요 다 작년에 구매한 아이들이고 전부 다. 근데 물만 잘 주면 목대가 빠르게 큽니다. 요거는 은하철쭉은 몸 이렇게 큽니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목대가 좀 크죠. 이거는 목대가 제대로 없어요. 선녀철쭉 정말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요게 장미철쭉입니다. 어쩜 이렇게 장미처럼 생겼습니까? 이것도 이렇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는데 이제 여기 조금 이렇게 지기 시작하네요. 지기 시작하는 거 이런 거는 따야 돼요. 이렇게 제키면은 딱 따집니다. 이렇게 제키면은 쉽게 이렇게 따지죠. 이렇게 따줘야 됩니다. 아, 이렇게 예쁘게 잘 크고 있고, 이거는 이름을 몰라서 아, 뭐지 했는데 킹스 스타. 아, 예쁘죠. 이것도 오래됐습니다. 이것도 올해 5년 차입니다. 5년 차. 이게 땅에서 노지에서 심으니까 화분도 적고, 화분이 적지 않습니까? 화분도 적고 이러니까 안 컸어요. 물도 좀 굶기고 노지에서. 올해는 그래도 <laughs> 하우스 덕분으로 일찍 내어놓으니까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웠습니다. 이것도 가지치기를 지우고 나면 싹 수형을 잡아줘야 되겠어요. 막 이렇게 되니까 그래 화분이 큰 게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런 거는. 이런 것처럼. 이게 5년 동안 키운 게 화분이 이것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이 정도 돼야 됩니다. 이거보다 작아도 돼요. 분재는 화분이 작을수록 예쁩니다. 그 대신에 물을 자주 줘야 되고, 물을 굉장히 물 주는데 신경 써야 되는데, 베란다에서 물음병으로 떠나갔다는데 저는 왜 베란다에서 이게 떠나갔을까 하는 생각을 했거든요. 50대 50으로 하세요. 그러면 야생토 50하고 흙을 50하고 이렇게 해서 하세요. 요건 흙을 좀 들어가야 됩니다. 요렇게 진 거 있죠. 요렇게 제껴서 이렇게 딱 돌려서 따면 싹 따집니다. 이렇게 제껴서 이렇게 따면 이 다 따야 돼요. 어중간하게 따면 안 됩니다. 이거 좀 보세요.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빨간 게 대 놓으니까 어떤 게 꽃인지 <laughs> 후쿠시아인지 헷갈립니다. 워낙에 이것들이 빨개서 이렇게 잘 커주고 있습니다. 꽃도 이렇게 피워주고 있고, 요거는 겹 후쿠시아. 이것도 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죠. 아이고 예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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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어찌 이리 예쁘게 이렇게 피는지. 요즘에는 누구나 키울 수 있지만 여름이 문제입니다. 여름을 대비를 잘 해야 됩니다. 여름에 비를 맞추면 안 되더라고요. 비를 맞히지 말고 시원하게 키워야 됩니다. 에어컨 밑에라든지 그렇게 <laughs> 애지중지 키워야 됩니다. 이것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만발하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것도 외목대고, 외목대로 요렇게 이렇게 키우고 있고, 밑에 아가야 나는 것도 꽃대를 물었어요. 요렇게. <laughs> 아유 세상에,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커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세요. 여기도 이것도 외목대로 올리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여기 보세요. 이것도 오래됐습니다. 5년 됐습니다. 5년 됐는데 작은 거 하나 삽목해서 이렇게 키우는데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줄을 지어서 요렇게 또 피워줍니다. 나비 날아가는 것처럼 이렇게 캔디 리갈 제라늄, 캔디 리갈 제라늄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요것도 얼마나 꽃이 실내에서부터 피는 게 지금까지 피워주는데 정말 꽃인심 좋습니다. 모나리자 바이스 참 예쁘게 이렇게 거름도 조금 자주 줘야 되고, 저는 여기다가 액비를 줍니다. 액비.
그냥 맹물 안 주고 액비를 줍니다. 다 이런 아이들. 또 유박도 이어줬고 벌써 이어줬죠. 유박은 실내에 있을 때 이어줬으니까 한 2달 전에 유박을 이어줬습니다. 이거 나오면 얼른 키우세요. 얼른 업어오세요. 정말 꽃 인심이 좋습니다. 잘 커주고 까다롭지 않고 잘 커줍니다. 자, 요게 꽃이 진짜 예쁘네. 이것도 이게 그때 꽃향기 야생화에서 요거랑 두 개를 구입을 했는데 요거 떠나갔지 않습니까? 여름에. 이거는 노비타 클래식 퍼플 바이칼라 구독자님께서 사목에서 해주셨는데 꽃이 이것도 진짜 예쁘네요. 이게 진짜 예쁘네요. 이것도 이렇게 예쁩니다. 이렇습니다. 예쁘죠? 외목대로 이렇게 해서 주셨는데 너무 예쁘게 잘 이렇게 살아주고 있고 이렇습니다. 요거는 하이트 이것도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고 이렇게 볼 수가 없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안에 약간 이렇게 힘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외목대고, 우리 구독자님 이렇게 보내주셔갖고 삽목을 해서 이렇게 삼주부 계시는 분이 이런 리갈 제라늄 쪽으로 이제는 키워야 되겠습니다. 여름에 강해요. 여름에 참 강합니다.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여름에 잘 되더라고요. 이런 것들 얼마나 여름에 잘 되는지 몰라요. 캔디 이런 것들은 진짜 여름에 까다롭지 않고 잘 됩니다. 이것도 이제 이렇게 꽃이 이렇게 큽니다. 정말 예쁘죠? 이거 안에 꽃술에 이렇게 힘줄 보세요. 아이고, 까만 힘줄이 이렇게 짝짝짝 돼 있는 게 정말 매력이 있네. 정말 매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한 여름에 강한 꽃을 키워야 되는데, 그리고 요거는 향기 랜디도, 랜디 종류도 참 강합니다. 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분갈이 해도 후유증이라고는 없어요. 아, 얼마나 예쁩니까? 이렇게. 요랬는데 화분하고도 예쁘고, 화분하고도 이렇게 예쁘고, 와인잔 화분인데 요것 좀 보세요. 아, 너무 예쁩니다. 주황 랜디 제라늄. 주황 랜디. 이렇게 이것도 오래됐습니다. 제가 5년째 키우고 있는데, 아, 이것도 삽목이 너무 잘 돼요. 삽목해서 막 이리저리 많이 나눔을 했는데 삽목이 굉장히 잘 됩니다. 아, 이거는 아이비 제라늄 투톤으로 피는 아이인데 요 아이비 제라늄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여름에 강하더라고요. 올 여름에도 워낙에 덥답니다. 여름이 길어서 이리 잘 되는 꽃들을 키워야 된다니까요. 이런 거. 요거는 조금 까다롭더라고요. 이것도 버무다 랜디인데 이름이 아리스토 살몬 버무다 랜디인가 봅니다. 그러면 이름이 아리스토 살몬 버무다 랜디, 아리스토 살몬 버무다 랜디. 우리는 저기 키우는 거 이제 꽃이 피기 시작하거든요. 우리 거는 이제 이렇게 꽃이 이리 피기 시작하거든요. 이것도 지금 3년째 키우고 있는데, 3년째 이제 막 이렇게 목대가 이리 돼 있습니다. 완전히 가지가 요리 저거 멋대로 막 이리 돼 있습니다. 아엽도 안 따주고, 아엽을 좀 따주고 <laughs> 거름도 안 줘서 이거는 <laughs> 거름도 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만큼 꽃을 올리고 이것들 까다롭지가 않더라고요. 자, 이렇게 키울 때는 좀 까다롭는데 어느 정도 이 정도 되고 나면 이게 좀 강합니다. 예, 버무다 랜디 꽃대 이만큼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외목대로도 잘 되는 요것도 이렇게 사목인 게, 자, 요렇게 올라가 있는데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이렇게 캔디, 주황색 이렇게 정말 이거 추천드릴게요. 요거 향기 랜디 꼭 키워보세요, 여러분. 향기 랜디. 요거 세 가지 다 모나리자 바이스 요런 아이들 너무 까다롭지 않고 잘 되는 요런 캔디 이런 아이들. 이런 아젤리아 종류, 철쭉과 종류들 안 예쁜 꽃이 없어요. 정말 이거는 미션은 정말 꽃이 오래 갑니다. 꽃이 참 오래 갑니다, 여러분. 금황은 꽃이 좀 오래 안 가는 것 같아요. 요거는 정말 꽃이 오래 갑니다. 요 장미철쭉도 꽃이 오래 가고요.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자신 있게 권할 수 있는 꽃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